아, 웃기게 생겼어. 머리 봐. <laughs> 아, 옆모습 너무 웃겨.
뭐야? 뭐야, 이것도 왜 이래? 아, 진짜. 기살이 그냥 되는 게 없어. 씨.
자, 한 입 더 먹어. 먹고 싶으면 먹어. 됐어, 됐어, 그만.
음, 괜찮아.
괜찮아? 아, 다행이다.
음,
아, 다행이다. 콜라 더 줄까?
음.
누리 엄청.
존나 부담스럽네. 먹, 먹어봐.
아, 뭐 어두워.
너 자꾸 혀로 나 치지 마. 나 은근 기분 나빠. 꼬리는 왜 흔들어? 뭐라 하는데 꼬리 왜 흔들어? 조금 줄까? 앉아.
아이고, 또 씨앗이네. 어씨, 넘친다, 좋다.
진짜 먹기 싫어.
아, 너무 덥나?
어. 아, 숨차. 저 진짜 돌아버려. 진짜 짜증나. 아, 나는 아니, 나는 아닐 줄 알았는데. 아, 미치겠다, 진짜. 근데 내가 언제 쌓이는지 알아? 아까 그랬잖아, 약 먹는데 단 거야. 그러면 조금 그게 있더라고. 아, 내가 말했잖아.
눈 처진.
아니, 그때 초음파 봤을 때도 콧대가 있다고 그랬잖아. 의사 선생님이 망고 얼굴 잡아줬는데 아, 왜 이렇게 눈이 계속 처져 보이지? 하면서 계속 다시 <laughs> 얼굴 계속 다시 하는데 그냥 망고 얼굴 오빠랑 똑같이 생겼나 봐. 콧대, 콧대도 엄청 있었어. 이제 트레이더스에 가서 상품권 교환을 해가지고 케이크 사러 갑니다.
그지? 어?
응.
응. 그다음에 누리는 이월 이십이. 이거?
응. 좋겠다.
고마워.
어,
아, 나 더워.
시원하다 이거.
아, 시원하다.
냄새 너무 많이 나는데?
어?
냄새 너무 많이 나는데 괜찮나?
아, 지금 괜찮아.
냄새가 향수 냄새.
어, 향수 냄새나.
진짜 고기 먹으니까 고기 먹으니까
이것도 있어.
연어 싫어.
그래? 그래.
이건 뭐지? 미니 아이스팩 넣어준다.
다음번에는 여기 앉아서 하자.
나 별로 나 안 땡기는데. 지금도 안 땡기는데.
맛있겠다.
안 터져. 이, 이, 익었어, 안 돼.
똥은 바로 여기, 바로 여기였어.
여기 다 나갔네.
아. 네. 아니야. 내 이름이 적혀있어. 누리 많이 기다리겠다. 몸보신을 하고 싶대요. 여기도 오빠 환자분께서 하시는 곳이.
아, 여기 여기 여기. <laughs> 반갑습니다. 아, 뭐, 뭘 사?
어떡해? 끼었어? 근데 괜히 도와주다가 더 그래지는 거 아니야? 오빠 언제 와? 그럼 이거 어차피 지돌이 거니까 나 혼자 먹을까? 헐. Happy birthday 하나?
아, 자르지 뭐.
일하고 퇴근하고 이거 이때까지 뭐하지? 아.
망고 맞지? 좋지?
망고지?
오, 너무 비주얼이 쇼크인데 완전? 대박스. 짠! 누리, 너도 케이크 먹자. 할 수 있어? 그러면 먹어. 일로 와봐. 달콤달콤하기는 해. 근데 맛있어. 겨울에도 한번 먹어봐야지. 음.
방금 먹어보자.
음.
Happy birthday to you.
Birthday. 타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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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코. 사랑의 콩깍지 씌워버렸어. 남편이 차려준 밥상. 소고기. 따면 되나?
나도 몰라.
아, 아 내가 딸 수 있을까? 오빠 이거. 근데.
응. 밥 먹어야 돼. 밥 잘 됐던데.
음,
응.
갈비살 맛있네.
운동 갈비골에서 먹은 갈비살이야. 아마.
음, 그때 아, 우리 아빠랑 먹었던 거?
응. 응, 응. 그게 갈비살이야.
음,
요즘 되게 유쾌해.
음.
재밌어.
근데 재밌는 것 같아.
근데 진짜 하는 거 없거든.
음,
뭐 낚시해서 고기를 잡고 그것도 아니잖아.
음.
그냥 와가지고 그냥 음식만 하는 거잖아. 맞아. 처음에 이사 왔다 이전에 어디 살았어?
맞아.
그까지 물어봤어. 그게 존나 아줌마들이.
몇 동이에요? 막 이러면서 어디 라인인지까지.
음, 음.
어디 라인도 좀 중요한가 봐.
거기서 또 고추고추 깨물고 막 한 거.
음.
지나고 보니까 좋은 아파트 같지, 씨.
근데 그 좀 그렇게 더 좋은 아파트도 더 많은데 여기에서 막 몇 동 사냐고 나누고 이런 거 존나 웃기지 않아?
그래. 도토리 키재기야.
그니까. 음, 불쌍해 보여. 자기 옷 너무 아저씨 할 할머니 뭐라 해야 될지 모르겠다.
코다치는 거 아니야 이거?
할 간식은 없어. 하, 하게 나오느라고 귀걸이도 못했어. 원래도 심한데 더 심해 보여.
그냥 그 꽃에 지나갈 마음이 아니었는데 지나가다 버렸어. 좀, 좀 속이 좀 느글거려요. 제발 임당이 아니길. 다 뽑았고 밥을 먹으러 가고 있는데 피를 한 번 뽑을 때마다 이만큼씩 뽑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뭔가 피 뽑을 때마다 어지러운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니까 그건 심리적인 거라. <laughs> 저, 절벽을 아주 치시더라고. 라인 잡기 어렵다고 움직이지 말라 해서 그냥 이것만 안 움직이면 되는 줄 알았는데 힘을 조금만 줘도 바뀌나 봐요. 힘, 저도 모르게 순간적으로 줬는데 어, 움직이면 안 된다고 막 정신 <laughs> 약
약 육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어, 얇다고.
또 이거 힘주기가 잘 안, 힘주기 잘 안 보여.
맞아. 그래도 베테랑이신 분이 하신 것 같아.
네 번 다 실패 없이 뽑아줬나?
어, 한 번에 하셨어. <laughs> 대박. 전 집에 왔고요. 백곰이고요. 집, 시원한 집에만 있어서 누리가 부럽고요. <laughs> 아, 귀여워. 이제 저는 너무 더워가지고 더위를 식히고 나는 솔로를 보겠습니다.
이거 질 안 했으면 알아 이거.
발 들고 있어.
다시, 다시 안방 가네?
아, 배 아파. 엄마, 아빠는 왜 봐?
어,
짠! 뭐가 달라졌게요? 힌트. <laughs> 캐논 이오에스 알 오십 기본 렌즈로 샀어요. 아마 에어컨 소리가 잘 들릴 것 같아요. 그 미리 찍어보니까 저런 에어컨 소리가 엄청 잘 담기더라고요. 신세계 백화점 가가지고 원래 소니 에이 칠 씨 투 사고 싶었는데 직접 보니까 이 이오에스 알 오십이 더 예쁘게 잡히더라고요. 그리고 카메라도 너무 귀엽고 이뻐가지고 이거를 사려고 했는데 재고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당장 쓰고 싶은데, 그리고 이번 주 주말에 제가 베이비페어로 간단 말이에요. 그때 꼭 카메라로 찍고 싶었어요. 그래서 당근에 한 번밖에 안 썼다는 거 올라온 게 있어가지고 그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캐논 마크 삼을 제가 썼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는 제가 별로 좋은지 모르고 썼어요. 불편한 것도 엄청 많고 별로 예쁘게 나오지도 않고 찍어놓은 그 감성도 제 스타일도 아니고, 그래서 휴대폰 바꾸면서 그냥 중고로 팔았었는데 이 카메라는 진짜 마음에 들어요. 진짜 제 스타일. 숨이 차서 앉아서 얘기를 해볼게요. <laughs> 카페 같은 데서 어떻게 찍히는지 궁금해가지고 나갔다 오려고 했는데 별로 카페에 가고 싶지 않은데 돈 쓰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지금 집안일 싹 해놨거든요. 근데 이제 빨래가 남았어요. 그래서 그 빨래를 하면서 카페는 다음에 찍어보는 걸로 하고, 아까 저녁에 해 빠지면은 밖에 나가서 누리 산책하면서 찍어보도록 할게요. 빨래가 진짜 많이 쌓여있죠. 근데 이제 내일 오빠 직장 회사분들이 집들이 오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치울 겁니다. 이번에 임당 검사한 거 다행히 임당은 피해갔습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좋은데 육아 백과사전 보니까 또 단 거 너무 많이 먹으면 임신 중독증이랑 여러, 조산할 수도 있다고 해가지고 그래도 좀 조심하려고요. 브이로그를 하지 말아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뜻하지 않게 오빠가 욕을 먹어야 될 수도 있는 상황이 올 수도 있고 얼굴을 까고 사생활을 이제 보여주는 게 좀 무겁게 다가오더라고요. 좀, 좀 진지하게 그만두려고 또 했었는데 남편이 많이 아쉬워하기도 하고 제가 또 카메라에 갑자기 꽂히면서 <laughs> 오히려 카메라를 사서 더 본격적이게 됐네요. 그리고 제가 요즘 잠이 엄청 많이 늘었다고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잠이 는 것도 맞는데 더워서 깨고 추워서 깨고 목말라서 깨고 화장실 가고 싶어서 깨고 배고파서 깨고 속 쓰려서 깨고 그리고 망고가 요즘 태동이 엄청 심해져가지고 태동 때문에 깜짝 놀라가지고 깨고 막 너무 아파서 깨기도 하고 깊게 못 자서 자꾸 자꾸 피곤하고 더 자고 싶고 그런가 봐요. 그래서 진짜 저번 주에는 진짜 잠만 꼬박 잘 정도로 진짜 잠을 많이 잤어요. 그러더니 배가 또 엄청 커지고.
무풍운전 희망온도를.
근데 이거 진짜 티엠아이인데 행주보다 물티슈로 치우는 걸 더 좋아했거든요. 근데 오빠가 그럴 거면 행주가 왜 있냐고 막 강경 행주파였어요. 물티슈 아깝다면서. 그래서 이제 제가 못 이겨가지고 저도 행주를 써봤는데 행주를 쓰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좀 저는 행주를 이렇게 꼭 짜야 되잖아요. 그 손목이 아, 무리가 할까 봐 그게 싫더라고요. 근데 생각보다 안 그래서 요즘에 행주 되게 잘 쓰고 있어요.
집안일은 진짜 조금만 뭐가 올려져 있고 널브러져 있어도 진짜 더러워 보이고, 그거 조금만 치워도 진짜 깨끗해 보이고, 그리고 그거 치울 힘도 없을 때도 있고, 또 치우고 나면은 이것도 못 치웠었나 싶기도 하고. 아무튼 이제 편집도 옛날에 무선 키보드랑 마우스까지 다, 꺼-, 다 충전 다시 시켜가지고 <laughs> 편집해보니까 자세도 이렇게 잘 나오고 좋더라고요. 이게 셀프로 찍을 때 화면이 마크 삼은 카메라 렌즈 위에 이렇게 올라간단 말이에요. 근데 소니는 카메라가 있으면 이렇게 옆으로 화면이 돌더라고요. 그게 소니가 좋아 보였는데 제가 눈을 이렇게 위에 이렇게 보는 것보다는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보는 게 더 나을 것 같다 생각했는데 진짜 좋아요.